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게임학원에서 artwork랑 게임 그래픽 담당하고 있는 박재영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게임학원에서 게임원화를 담당하고 있는 장현진 강사입니다.
<laughs>
스마일게이트 모바일에서 개발하고 서비스까지 한 다음에 강사 생활을 시작을 했죠.
회사를 한 네 군데 정도 다녔는데 아바타 전문 개발 쪽이었거든요. 플래시 뭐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원화 같은 거 위주라든가 브이알 게임 회사였거든요.
아,
그래서 이것저것 그래픽 관련된 거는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유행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파악하라고 다 같이 게임 한번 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자 뭐 이런 취지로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음, 어떤 거, 어떤 거를 상상을 하시는 거죠, 혹시? <laughs> 이제, 어.
야근 아니면 야근.
<laughs>
그러니까 일에 대해서 즐거움을 가지지 않으면 그냥 야근일 뿐인데 내가 이제 하려고 했던 그 목표를 이루려고 하는 야근은 솔직히 야근은 힘든 건 맞습니다. <laughs> 미워하지 않겠어요. <laughs> 야근은 힘들어. 네. 한국콘텐츠진흥원이랑 그 넥슨에서 그 네코제, 넥슨의 아이피를 가지고 캐릭터나 소품들을 제이 차 창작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축제 같은 거였어요. 일반인들한테 그런 거를 이제 제공해서 홈페이지나 이런 걸 통해서 응모를 한 다음에 제이 차 창작을 사 주에 걸쳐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게 네코제였어요. 앞에 이 주의 첫 번째 주에는 그러니까 어떤 아이피의 어떤 캐릭터들을 살아가는지 정보 수집을 하고요. 다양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게 그런 부분을 일단 정했고요. 기본 드로잉을 잘 뽑아내려면 어떤 인체 골격을 쓴다든가 좀 색다른 아이디어를 구상할 수 있게 하는 거를 첫 주에 진행했고요. 두 번째 진행할 때는 완성 스케치를 진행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요일 세 시간씩이었는데 수업을 진행하고요. 평일에 메일을 통해서 피드백을 진행했었어요.
그 학생들이 이 주 동안 작업한 것을 이어받아가지고 밀도 올리는 방법이라든지 공간감 내는 거, 이제 그림을 완성할 수 있게 시간 안배하는 것들 위주로, 테크닉 위주로 피드백을 했고요. 삼 주여가지고 되게, 어, 쫓기면서 했던 기억이 있어요. 다들 완성을 했더라고요.
네, 다 완성했어요.
음.
넥슨의 배경 원화가 분께서 나와서 네코랩에 대해서 행사의 취지도 설명하시고요. 어떻게 전체적으로 일이 돌아가는지 알기 쉽게 설명해 주는 게 좋았고요. 아래 내려가서 전시회장이 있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애들이 다 우와 하면서 어떤 꿈을 키우는 그 느낌이 있었어요. 인생 선배로서 이런 이런 어떤 팁 같은 걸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보기 참 좋았어요. 일반인들이 어떤 공개되고 어떻게 보면 유명한 공간? 그런 기회는 보통 없죠. 만에 하나 이제 그 그림 중에 좀 참신하다고 싶은 거 있으면 뽑힐 수도 있겠죠, 회사에. 중요한 거는 기획이잖아요. 아무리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뭐 스킬을 많이 계속 키울 수 있지만 러프 스케치를 받은 다음에 이 캐릭터는 좀, 이 포즈가 좀 언밸런스한 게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이런 피드백들이 있었어요. 기획자분이 생각하는 거에 살을 붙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완성을 하고 전시를 할 수 있는 퀄리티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 짧은 시간 내에 이제 강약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정말 이 시간 내에 완성할 수 있어요?
걱정됐지, 그치. 그 걱정 엄청 하셨잖아요.
어, 그랬는데 다들 아, 밤새면 되겠죠.
큰일 났다. 어.
영혼을 갈아 넣으면 되겠죠.
어,
막 다들 열정이 엄청 그렇죠.
그쵸, 그쵸.
음.
예.
세 시간 안에서는 진짜 지금 필요한 부분, 안 풀리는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피드백을 해드렸고요. 주중에는 행아웃방 열어가지고.
화상통화로 학생들 이렇게 다 방에 들어오게 해가지고 같이 피드백을 해주셨어요.
네네.
그러니까 수업 외 시간을 진행해 이렇게.
회사 생활은 정말 어떤지, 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림만 잘 그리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협업을 하는 공간이잖아요, 회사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죠. 그러니까 원화만 정통하는 게 아니라 기획자가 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지, 내가 그리는 그림이 모델링으로 넘어갔을 때 어떻게 구현이 되기 때문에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는지는 알아야 돼요. 다른 팀에서는 어떤 점이 필요한지도 선생님을 통해서든 아니면 주변 누군가를 통해서도 알고 입사하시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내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원하는 작품을 만들려면 나도 덜어낼 건 덜어내야 되고 또 혹은 더 플러스해서 생각해야 될 것도 있는데 그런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안 되면 예, 회사는 좀 그렇잖아요. 이 학원에 진행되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공식적인 건 아닌데 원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쓰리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렇게 서로 합쳐가지고 뭐 이렇게 소 프로젝트 만드시는 게 있더라고요. 앱 개발해가지고 올리고 게임 올리고 이렇게 솔찬히 소식이 들려요. 책도 보고 뭐 인터넷 강의도 워낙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늘 수 있어요. 근데 학원에 다니면 어떤 시스템이 다르냐면 자기는 이제 그림밖에 모르잖아요. 한 분야만 파는데도 힘든데 다른 프로세스를 좀 알고 싶어 했을 경우에 그 팀을 엮어가지고 다 같이 협업을 통해서 앱 개발도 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포트폴리오 되거든요. 포트폴리오 아주 좋은 포트폴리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관리를 받잖아요. 선생님들한테든 관리를 받기 때문에 느슨해지지 않아요.
그림을 이제 배우다 보면은 그림 그리는 행위 자체가 재밌다 보니까 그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 있게 되는데 그림은 반드시 소비되어야 하거든요. 목표를 확실히 정하셔서 소비될 수 있는 그림을 그리는 연습 같은 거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내가 여기에 몇 시간을 투자했어. 내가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내가 얼마큼 노력했어. 그래서 이 그림은 소중한 그림이야. 라는 식으로 자기 그림을 설명하는 경우가 있는데 소비자들은 그림만 보고서 판단을 하는 거죠. 이게 내 스타일이네 아니네. 그런 식으로만 소, 소비를 하지 이거는 정말 노력이 많이 들어간 그림이야 라고 보지 않거든요. 누군가에게 선택을 받아야 하는 거죠. 그 그림이. 선택받지 못한 그림은 그죠? 결국에는 쓸모가 없는 그림이 돼버리는 거죠. 워낙에 잘 그리는 사람들이 이제 너무 많아졌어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매우 바닥에 있는 상태인데 자신감이 있어야 자기 그림을 홍보할 수도 있고 발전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신감 있는 그런 원화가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학원에 두 시간 오셔서 뭐 해야 되냐면 내가 받는 피드백 그리고 다른 사람이 받는 피드백을 다 내 걸로 흡수하려고 하는 마인드로 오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집에 가서 그날 과제를 혼자 열심히 연습을 많이 해보는 식으로 하시면 훨씬 늘 거고, 빠른 시간 안에 나는 왜 안 되지? 왜 저 학생보다 안 되지? 가 아니라 내가 전달과 혹은 하루 이틀 전보다 뭔가라도 늘었으면 만족하고 인정하면서 그려야 된다는 거죠. 그럼 백 퍼센트 늘어요. 끝났어요? 아, 네.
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아이고, 네.